자, 문제 분석합니다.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모양의 탁자에 구별되지 않는 10개의 의자가 있다. A, B를 포함한 5명의 학생이 직사각형의 탁자에 앉으려고 할 때 A와 B가 서로 이웃하지 않게 앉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직사각형 모양의 탁자의 모서리에 인접하여 앉는 경우도 이웃하여 앉는 경우로 간주하고, 요거 서로 있으면 이웃하는 걸로 간주하고요. 회전하여 일치하는 경우는 같은 것으로 본다. 원순열의 응용이죠. 자, 특수한 상황이니까 따집시다. A가 만약에 여기 있다면 B는 요런 데 있으면 안 됩니다. 그죠? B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중에 하나가 선택돼야 되고요. 자, B가 어딘가 이렇게 선택됐자면 나머지 5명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의 공간에서 8개의 공간에서 이제 이미 2명이 나열돼 있으니까 3명, 3군데를 뽑아서 순서 나열하는 만큼 이렇게 되겠죠. A, B를 포함해서 5명이니까 3명을 이제 3개의 공간을 뽑아서 순서 나열한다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A가 여기 있을 때에 대하여 이 가지수가 생깁니다. 만약에 이제 또 A가 여기 있다면 그럼 아까하고 다른 종류죠. 사진 찍어봐 다른 종류가 나오죠. 왼쪽에 작은 모서리가 있는 것과 오른쪽에 여기 작은 꼭지점, 요 모서리가 만나는 작은 꼭지점이 있는 그 상황은 인식이 다른 상황으로 인식되겠죠. 자, A가 여기 있다면 B는 이런 데 못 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7군데 선택되고요. 똑같이 8P3이라는 게 생기겠죠. B가 만약에 여기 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에서 세 군데 선택해서 순서 나열하는 만큼 애들이 투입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A가 여기 있다면 긴 모서리에 왼쪽 손에 꼭지점이 맞닿는, 이것도 사진 찍으면 다른 것으로 인식되겠죠. 그래서 이 테이블상에 내가 여기 앉더라도 그 방향이 인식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가지수로 인정이 돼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하고 여기 두 군데가 이웃이니까 여기도 7 곱하기 8P3 똑같은 게 생기죠. 마찬가지로 A가 여기 있을 때도 긴 모서리의 중간에 있을 때 그때도 아까하고 전혀 다른 위치의 가능성이 인식으로 되겠죠. 자, 그러면 양쪽 여기 B가 못 오고 똑같이 7 곱하기 1군데, 7군데 중에 하나가 B가 선택되고요. 나머지 8개에서 3개 선택해서 순서 나열한 만큼 생기겠죠. 마지막으로 A가 여기 있을 때 긴 모서리의 오른쪽에 꼭지점이 나올 때 그럼 나도 아까 여기 있는 종류와 모두 다른 위치를 잡겠죠. 그죠? 사진 찍어봐 다른 걸로 인식이 됩니다. 자, 그랬을 때 B는 이런 데 못 오죠. 똑같이 7 곱하기 8P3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 있을 때는 이제 아까 여기하고 인식이 똑같고 여기 있을 때는 여기하고 인식이 똑같은 상황이 벌어질 수 있죠. 그래서 원순열의 응용으로 따지지 않습니다. 결국 8P3이 7 곱하기 5개 이렇게 이제 만들면 되는 거죠. 그럼 8 곱하기 7 곱하기 6 곱하기 7 곱하기 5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35에다가 6 곱하면 210에다가 8, 7, 56 하게 되면은 6, 12, 11,760이 나오네요. 11,760까지가 되겠습니다.